지폐는 주머니로, 이거 제 돈 아니니까 제 주머니로.
네, 네, 예. 원래 나왔던 주머니로 다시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넥쓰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영상은요, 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그 그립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또 여기 대표님이 그립계의 오십 점이다, 예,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특별하게 제가 모셔왔습니다.
네.
네, 그립계의 오십 점.
안녕하세요.
네.
에스엠의 황현우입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일단 저희가 궁금한 게 이제 고무 그립하고 실리콘 그립 끼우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거는 버터라서 여기 끝에 맞춰서 끼우면 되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근데 이런 또 삼분할 그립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깔맞춤 하는 걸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위치 맞춰서 끼우는 것도 중요시 하시니까.
예, 그래서 여기와 여기 사이에 끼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한에서 한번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먼저 뭐 고무 그립부터, 예, 예.
고무 그립, 네.
요거는 옵티머스사의 예, 고무 그립입니다.
네.
백색이고요. 요걸 한번 제가 요 타이탄 에로스 큐에 끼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적으로 뭐 위치는 한 요 정도 정도 말벌 조금 위에서 끝나는 정도로 해갖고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낄 때 보시면요, 어느 회사 그립이든지 그립 아래쪽에 로고가 있어요. 이 로고가 아래쪽으로 가게 끼우고 싶으시면은 반대로 거꾸로 해서 껴주시고, 바닥에 몇 번 치셔서 자연스럽게 더 이상 안 내려가는 위치가 됐을 때 말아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뭐 조심하실 필요는 없고요. 빠르게 빠르게 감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좋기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예, 빠르게 손으로 감아 올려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뺐잖아요.
일단 첫 번째 팁, 빠르게 감아 올린다.
이 상태에서 끼실 때 돌려서 껴주시면 돼요. 그때 요때 이제 여기 초크 같은 게 묻어 있으면은 그립에 안쪽이긴 하지만 때가 묻을 수 있으니까 초크는 닦아주시고요.
네.
그립을 껴주시고 여기서 이제 내려주시면 되는데, 자,
이게 다 동일한 거죠? 뭐 하우스 큐도 그렇고, 예.
네네네네, 하우스 큐도 그렇고 어떤 개인 큐든 끼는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가 됐을 때 멈춰주시고 반대쪽으로 펴주시면은 이렇게 로고가 아래쪽에 내려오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잘 안 펴진 부분 같은 경우는 손으로 탁탁탁 건드려서 펴주시고, 그리고 네네
네. 그럼 여기서 여기에 맞춰서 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 일단 신축성이 있는 고무그립 같은 경우도 이 정도 길이까지는 커버가 될 거예요.
네.
이게 늘어나는 재질이기 때문에 다시 아 조금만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럼 다시 감아주셨다가 펴주시고 또 한번 감아주셨다가 원하는 위치에 맞추실 때까지 펴주셔갖고 늘려서 그립을 늘려갖고 위치를 맞추는 방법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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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이제 신축성이 좋은 그립일수록 더 잘 늘어나요. 근데 요런 부분들이 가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삐뚤게 됐다. 그립이 위쪽이 라인이 일자로 안 맞춰지고 삐뚤다 할 때는 손으로 몇 번 이렇게 튕겨 주시면은 예, 라인이 잘 잡힌다.
라인이 잘 잡힌다. 네.
예, 이런 방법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갖고서는 고무 그립 끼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네.
다음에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제 투명 실리콘 그립. 이 투명 실리콘 그립 끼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요 사-, 가지고 나온 또 상대는요, 좀 특별하게 이제 옆에서 당구 치고 있는 친구가 하도 원해서 예, 유럽에서 지금 만들어 가지고 온 상대입니다. 그래서 요 상대는 그리스에서 만들기 때문에 예, 뭐 크게 물량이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리스요.
그래서 지금 예약으로만 받아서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카본 상대인 거죠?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카본 상대고 뭐 에스엠 빌리어즈나 뭐 저희 옵티머스 빌리어즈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예약을 받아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타사 그립, 요 투명 그립이 아마 가장 어렵더라고요. 이게 또 막 하다가 때가 타면 이제 또 투명도도 떨어지고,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가장 깔끔하게 바꾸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그립의 목표는 요 삼 단 분할 중에서 가운데 핸들 부분에 그립을 좀 맞추도록 한번 노력을 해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방법은 동일해요. 일단 그립의 로고가 아래쪽으로 끼우실 거면은 반대로 해갖고 넣어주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조금 더 차이점이 있는 게, 이걸 아까처럼 넣어갖고 자연스럽게 내려주시는데 너무 무리해갖고서는 이걸 최대한 많이 내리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쵸. 네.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만 내려갈 정도로만 쳐주시고, 요것도 감아 올려주실 때는 빠르게, 그립이 아무래도 고무 그립보다는 조금 더 실리콘 그립이 소재가 얇다 보니까 말라 올리는 과정에서 그립이 쭈글쭈글해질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말아 올리시면 안 돼요. 다시 펴주시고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쭈글쭈글한 거를 나중에 펴려고 하다 보면은 여러 번 감았다 폈다를 말았다 폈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립의 투명도도 떨어지게 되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오. 네.
그것도 빠르게, 예, 요거는 쭈글쭈글한 게 생기지 않았죠?
아.
주름이 안 생겼을 경우는 예, 끝까지 올려주시고, 요것도 아까 고무 그립 설명드릴 때 마찬가지로 뺀 상태에서 뒤집어서 다시 껴주시고,
어, 진짜 대단하시네요. 반대로. 네. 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투명 그립을 끼는 이유가 요 딱 삼 단 분할에 이 로고들 그리고 문양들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가리기는 아까울 경우에 예, 많이들 껴주시죠.
자, 저는 이렇게 동그랗게 마는 것부터가 일단 처음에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것도 아, 내가 원하는 위치가 됐다 해서 요 끝에서 딱 멈추지 않고 조금 전에 멈추셔도 상관없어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다시 말았다 폈다를 반복해 주시면 원하는 길이를 맞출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자, 요렇게 펴주시고, 예, 그립을 이렇게 맞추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딱 안 맞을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당연한 거고. 저도 요것 좀 보시면은 원래 그립부에 딱 맞춰서 중심에 맞춰서 끼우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약간 올라가게 됐어요. 요럴 경우 어떻게 그립의 위치를 조정할 수가 있는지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뭐 많이들 알고 계신 방법인데요. 이렇게 뭐 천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지폐도 가능하고요. 지폐 혹은 얇은 종이, 두꺼운 종이보다는. 그래서 그립을 다시 아래쪽, 위쪽을 다 말아주시고요.
네.
다음에 아, 지폐를 감아주시고, 요 위로 그립이, 지폐 위로 그립이 올라올 수 있게끔 말아서 위치 조정을 해주세요.
네네네.
요렇게 그립을 말아서 지폐 위로 올라오게끔 맞춰주신 다음에요.
네.
여기서 아, 조금 아까 내려야 됐었잖아요. 그러면은 지폐랑 같이 그립을 움직이셔갖고 위치를 맞춰주시고, 아, 조금 더 내려야 되겠다.
아, 네.
그럼 조금만 더 요렇게, 어, 이제 딱 맞았죠.
오, 네네네.
요 상태에서 지폐는 빼주시고,
네. 지폐는 주머니로, 이거 제 돈 아니니까 제 주머니로.
네, 네, 예. 원래 나왔던 주머니로 다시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네.
네.
이렇게 하고, 네네네.
그리고 다시 펴주시고, 이렇게 기포가 생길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가볍게 말아 올렸다가 다시 펴주시면은, 예, 기포가 없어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예. 아, 네. 네.
근데 투명 그립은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말았다 폈다를 여러 번 해주시다 보면은 투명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되도록 한 번에 지폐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 번에 정확한 위치에 감아주시는 게 조금 더 투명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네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어렵다면 어려운데 몇 번 해보시면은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그립들은 이제 사장님한테 꼭 맡기지 마시고 본인 그립은 본인이 한 번씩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요거보다 더 얇은 그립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런 그립들은 처음에 끼실 때 굉장히 얇은 그립들은 안에 기름종이가 같이 포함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런 그립들은 제가 처음에 그립을 넣어갖고서는 바닥에 내리치잖아요. 이때 기름종이하고 그립을 같이 껴갖고서는 지폐를 넣듯이 같이 넣어서 껴 내려주시고 그 기름종이가 껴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작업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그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종이가 들어있는 거니까요. 괜히 버리지 마시고 그거 갖고 계셨다가 그립을 끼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아주 간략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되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당구는 잘 못 치지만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노하우들은 많이 있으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또 좋은 거 있으시면 미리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찍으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넥쓰리였습니다. <laughs>